그리고 경제 민주화에 하나도 관심이 없는 국민의힘이 선거만을 위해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을 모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김종인 위원장께 김종인의 경제민주화와 채이배의 경제민주화에 대한 공개적인 토론을 요청을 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채이배입니다. 어, 민주당에 온 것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됩니다. 어, 정치를 시작할 때보다 아무래도 더 큰 책임감 때문에 어, 이런 긴장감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십 년 동안 경제민주화, 그 다음에 기업 지배구조 개선을 통한 기업가치 제고 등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일해왔습니다. 어, 수많은 입법과 정책으로 성과를 냈습니다. 재벌의 일감 몰아주기를 막는 규제를 만들고 분식회계를 막는 회계개혁도 이루고 작년에 통과된 공정경제 삼 법도 제가 초석을 놨다고 자부를 합니다. 저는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정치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 이재명 후보님을 도와서 그 목표를 이루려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 민주화에 하나도 관심이 없는 국민의힘이 선거만을 위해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을 모셨습니다. 저는 말이 아닌 시민운동으로 국회의원으로 말씀드린 대로 일관되게 실천하며 성과를 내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김종인 위원장께 김종인의 경제민주화와 채이배의 경제민주화에 대한 공개적인 토론을 요청을 드립니다. 한편 이번 정부의 경제정책에 아쉬움이 많습니다. 공정경제 정책을 잘해주리라 기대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야당 국회의원으로서 건설적인 비판과 합리적인 대안을 많이 제시했지만 잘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이틀 전 이재명 후보께서 중소기업 정책을 발표하면서 공정하지 않은 경제 구조에서는 창의, 혁신, 그리고 성장도 없다라고 하신 말씀이 딱 저의 내용이고 저의 생각입니다. 부족했던 것을 철저히 반성하고 다음 정부에서 반드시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차기 정부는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추진해야 합니다. 한국 경제는 기존의 과제인 양극화와 저성장 문제뿐만 아니라 새로운 과제인 기후위기, 국제질서의 변화, 사 차 산업혁명, 코로나 위기 대응까지 과제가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과제와 새로운 과제는 섞여서 융합 과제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해법으로는 이를 풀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융합 과제를 풀기 위한 융합 해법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윤석열 캠프를 보니 지지난 정권의 인사들만 모여서 정책을 논의하고 계십니다. 새로운 해법이 나올 리가 만무합니다. 저는 일 년 넘게 전문가들과 수많은 세미나와 토론을 통해 해법의 큰 틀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대선을 승리하여 민주당 정부와 함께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번 대선 승리를 위해서는 우리 당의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경제 전문가인 이용우 의원님과 함께 공정시장위원회를 맡아서 양극화 해소, 민생회복, 시장 경제 질서를 바로잡는 정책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미 공정거래, 금융, 조세, 재정, 노동, 복지 전문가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기로 하셨습니다. 조속히 위원회를 출범시키고 국민 여러분께 윤석열 후보가 아닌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한 후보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채이배 의원님 아주 결의에 찬 말씀입니다.